낮에 제가 어, 그냥 이런저런 고민이 좀 들어가지고, 뭐 오늘 갑자기 든 생각은 아니고, 오늘 갑자기 든 생각은 아니고 계속 이제 들어왔던 생각들이고, 뭐 인간관계에 대한 이야기지. 인간관계에 대한 얘기인데, 아마 내가 이제 내가 이런 고민을 갖고 있다는 자체를 모르는 사람들도 상당히 많을 거야. 왜냐면 내가 얘기를 안 하니까, 얘기를 안 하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 방송하고는 무관한, 음, 우리, 우리 이제 채팅방에 모여있는 멤버들하고는 무관한, 무관한 내 방송을 지켜보는 분들하고 몇몇 어, 내 고민에 대해서 이제 오늘, 아, 최근에 어, 일종의 상담이지. 음, 내가 요즘에 이런 아, 스트레스 아닌 스트레스를 좀 받고 있다, 이런 거를 우리 이제 오픈 채팅방에 모여있는 멤버들 말고, 어, 어, 나와 되게 가까운 사람들한테, 내가 좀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한테 에, 일종의 자문을 좀 구했지. 에, 자문을 좀 구했고, 뭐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어, 대략 또 혹시 또 눈치채는 친구들도 있을 수도 있고, 내가 낮에 오픈 채팅방에서 오늘 좀 뭐 이런저런 내가 우리 커뮤니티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내 생각을 좀 얘기를 해야 되겠다라고 내가 아까 카톡을 올렸었고, 그것 때문에 오늘 좀 일찍 들어오신 것 같기도 한데, 어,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왜냐면 사람들 생각이 다 다르고, 또 왜, 어, 내 방송을 본인들 각자 다 귀한 시간인데, 어, 본인의 이제 본업을 다 마치고 내 방송에 들어와서 방송도 보고 다 이유가 있을 거지. 어, 어떤 사람은 그냥, 그냥 재밌어서 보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어떤 사람은 타로를 좀 보, 배우고 싶어가지고 들어와 있는 사람들도 내가 볼 땐 대다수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실제로 우리 방에서 내 방송을 통해서 타로 자격증을 딴 우리 시청자들이 꽤 많이 되고, 꽤 많이 되고, 그게 나한테는 내가 이 방송을 함에 있어서 어, 내가 정말 좋은 일을 했구나. 어, 내가 내한테 칭찬할 수 있는 부분이 뭐 그런 거라면 그게 고작이라면 그게 고작인데, 아무튼 이 커뮤니티를 운영을 하면서, 이 커뮤니티라고 하면 오픈 채팅방을 얘기해요. 오픈 채팅방을 얘기, 운영을 하면서, 어, 오래 있었던 친구들은, 어, 그런 모습을, 어, 목격을 했고, 또 근래에 들어와 있는 친구들은 이제 블리스가 무슨 얘기를 하나 갸우뚱하는 친구들도 있긴 할 텐데, 그래서 이 오픈 채팅방을, 어, 그냥 운영을 하지 않는 게 맞나? 아니면 나만 거기서 나와버릴까? 뭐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 음. 되게 많이, 내가 왜 이런 고민을 왜 했냐면, 뭐 오래된 친구들은 좀 알 테니까, 그 혹시 다른 커뮤니, 다른 오픈 채팅방이나 다른 단톡방에 한 개 이상씩은 아마 들어가 있어 있는 분들이 있을 거야. 특히 뭐 오픈 채팅방 같은 거, 뭐 많게는 뭐 천 명씩 들어가 있는 방도 있고 막 그런 거 있잖아. 나는 오픈 채팅방이 여러 군데 들어가 있거든. 책 관련 아니면 음악 관련 이런 그 단톡방에 나는 여러 군데 들어가 있는데, 거기 보면 하나같이 어떻게 돼 있냐, 공통점이 내 방만 제외, 우리 블리스티비 패밀리 방만 제외하고 그들이 오픈 채팅방을 운영하는 공통적인 방식이 딱 하나가 있어. 그게 뭐냐면, 내가 이 얘기하면 다들 알 텐데, 방을 운영하는 룰에 대해서 공지사항이 계속 올라와. 어, 무슨 말인지 알죠? 뭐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자유롭게 채팅을 운영을 하고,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뭐, 뭐 저기 채팅을 금지합니다라든지 뭐 이런 룰들이 쭉 있단 말이야. 내가 그렇다고 뭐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떠들지 마라 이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건 아니야. 오늘은 그거는 아니고, 너무 어떤 룰이 하나도 없다 보니까 이 단톡방에서 크고 작은 사고들이 자꾸 벌어지는 거야. 어, 내가 뭐 말하자면 관리자라고 한다면 내 눈에 보이는 것도 있고 내 눈에 보이지 않고 내가 놓치고 지나가는 부분들도 상당히 많다는 걸 알고는 있어. 알고는 있는데 근래도 좀 그런 일이 하나 있었고, 내가 알면서도 모른 척하고 그냥 딱 입을 다물고 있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피해를 당하는 사람들이 생기더라는 거지. 피해를 당하는 사람들이 생기더라는 거지. 근데 이거는 오롯이 나중에 책임을 누가 져야 돼? 내가 져야 돼, 내가. 어. 아까 전에 내가 엄청 오래된 내 친구하고 삼십 년 넘게 된 내 친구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친구도 간혹 들어와서 내 방송을 본단 말이지. 채팅을 치진 않지만 그 친구가 대략은 이제 우리 방송이 어떻게 이제 뭔가 빌드업이 돼가고 이런 걸 이제 보고 있던 친구고, 그래서 친구한테 뭐 이런저런 고민이 있으면 친구하고 인원 상담도 하고 막 하는데, 친구가 나한테 이런저런 좋은 얘기를 많이 해주더라고. 그러면서 블리스니가 고생이 많겠다 중간에서 뭐 이런 얘기도 하고, 그 친구 역시 옛날에 현역 군인 출신이었기 때문에, 어, 직업 군인이었기 때문에 직업 관리자 입장에 오랜 시간 관리자 입장에 있어 봤고, 그래서 내 입장을 누구보다 너무 잘 이해를 하고 있더라고. 그러면서 친구가 나한테 몇 가지를 제안을 하더라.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 이제 이건 그냥 내 생각이야. 내가 일방적으로 그렇게 하겠다는 소리는 아니고 우리 시청자들하고 이제 의논을 해보는 거지. 우리가 지금 백 일, 그리고 저기 동동이가 일본에서 급히 한국에 놀러 왔을 때 번개, 그리고 우리 이백 일 파티, 그리고 딱 공식적으로 세 번 모였어. 세 번 다 나는 당연히 있었고, 우리 시청자들 중에 어, 개인적인 사정에 의해서 뭐, 뭐 두 번만 참석했거나 한 번만 참석했거나 아직 한 번도 참석 못했던 친구들도 있고 한단 말이지.
근데 어쨌든 공식적인 모임이 세 번 있었던 걸 제외하고는 블리스야 그거 공식적인 모임을 제외하고 사적으로 만나는 거는 못하게 만드는 게 나아 보인다 이러더라고. 내가 지금 여기까지 딱 얘기를 하면 눈치챈 사람도 분명히 있을 텐데, 그러다 보니까 내가 근데 내가 왜 우리 시청자들끼리 개인적으로 자유롭게 막 연락도 하고 지내고 그리고 그런 거에 대해서 내가 일절 얘기를 안 했냐면, 내가 할 수 없는 부분에 있어서 시청자들끼리 모여서 교류도 하고 서로 필요한 걸 주고받고 하는 게 너무 좋아 보여서 내가 오픈 채팅방을 만들었는데, 그게 장점도 있는 반면에 단점들도 있는 거야. 음, 내 모르게 뒤에서 이상한 짓거리를 하다가 내 귀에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그 이상한 짓거리를 하는 게 내 눈에 보이는 경우도 있고, 한참 있다가 내가 아, 이게 이런 일이 있었구나 인지하는 경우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피해를 누구보다 제일 많이 보는 건 나야. 내가 제일 많이 피해를 보고 있고, 나는 좋은 일을 하려고 방송을 하는데 개인적인 어떤 사람들의 어떤 개인적인 이기적인 생각으로 피해는 오롯이 내가 봐야 되고 책임도 내가 져야 되는 상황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아, 다들 성인이고 거의 대부분 우리 방송의 시청자들 거의 다 성인들이고, 간혹 뭐 고등학생들이 들어오곤 하지만 그런 애들 제외하고 성인들이고, 그리고 오픈 채팅방에 내가 우리 방에 들어와도 되겠다라고 내가 어떤 어, 저 사람 정도는 우리 오픈 채팅방에 있어도 되겠다라고 결, 내가 마음이 있으면 초대를 한단 말이지. 우리 방송을 봐서 알겠지만 다들. 근데 그 안에서 뭔가 아무튼 이상한 일들이 여러 차례 벌어져 왔고, 벌어져 왔고, 아, 그것 때문에 내가 아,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고 있는 거지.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고 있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요거는 일단 내가 이 얘기는 한번 해야 되겠다, 공식적으로. 그래서 각자 생각을 한번 어, 자유롭게 얘기를 해도 되고, 오케이. 나는 그래. 우리가 이제 미성년자도 아니고 다 성인이기 때문에 책임감 있는 행동을 좀 했으면 좋겠거든. 책임감 있는 행동을 했으면 좋겠어. 내가 저 그래 있다가 뭐 안에 사고 치고 씨발 블리스 앞으로 안 보면 되지 하고 방에서 그냥 기 나가는 거, 이건 하는 꼴보기가 싫은 거야. 이해했지? 지가 싼 똥은 지가 치우고 나가야 되는데 안 그러니까 안 그러니까. 오케이? 더 이상 그냥 블리스한테 타로도 배울 게 없고 사주도 배울 게 없고 더 이상 방송이 재미가 없어서 나가는 거라면은 아무 상관이 없어. 내 잘못이지 그거는. 근데 그런 거 말고 개인적으로 밖에서 만나가지고 뭐 어떤 이해관계가 부딪혔다거나 아니면은 뭐 어떤 다른 목적으로 만났는데 그게 뭐 서로의 니즈가 안 맞았다거나, 그래서 이제 그냥 아 씨발 쪽팔리니까 앞으로 이제 이 방에 안 들어와야지 떠나는 건 지 자유인데, 그런 이상한 행동들을 전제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지 내 말은. 우리 다 어른이잖아. 성인이잖아. 음.
내 지금 이 얘기를 들으면서 혹시 또 내가 누구를 대놓고 저격을 하는 건 아니야. 너무 이런 일들이 우리가 내가 지금 방송 시작한 지 팔 개월, 개월수로 팔 개월 됐지. 작년 십이월에 시작했으니까 팔 개월, 며칠 있으면 구 개월째 돼가는데 누구 하나를 지칭해서 저격해서 저격을 해서 하는 얘기는 아니야. 그리고 어차피 지금 우리 오픈 채팅방이 물갈이가 싹 다 돼가지고 앞에 우리 방송 초반에 뭐 내가 방송을 막 시작했던 올해 초에 있었던 분들은 거의 다 나가고 또 지금 새로운 분들로 지금 다 물갈이가 돼 있거든요. 너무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어. 어쨌든 조금 뒤늦게 들어와서 우리 방송을 보고 있는, 말하자면 이기라고 하자. 자, 이 이기들 분들은 어, 이런 비슷한 것 때문에 내가 스트레스도 일단 첫 번째로 내가 안 받아야 되겠고, 그리고 우리가 방송을 함에 있어서 어, 오픈 채팅방을 대하, 대하는 태도가 조금 더 진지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자유롭게 얘기하고 뭐든 상관없어. 예를 들어서 나는 왜 오픈 채팅방을 아까 또 얘기하지만 오픈 채팅방을 왜 만들어 뒀냐면, 내가 아무나 그냥 방송에 들어오고 예를 들어서 오늘 막 처음 보는 아이들도 있잖아. 이런 사람들한테 대놓고 정모에 초대할 수가 없어. 왜? 검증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내 나름 검증이 된 사람들을 초대하기 위한 방이었고, 그분들이 다 직업이 다 다르고 서로가 이렇게 니즈가 탁 맞으면 서로 윈윈할 수 있는 일들이 너무 많을 것 같아서 그렇게 이제 만들어 놨던 방인데, 그렇게 만들어놨던 방을 이상하게 만드는 미꾸라지들이 몇 명 있어 왔어 지금까지. 그게 그냥 스트레스는 내 혼자 받는 거야. 내 혼자. 내 혼자 받는 거야. 뭐든 예를 들어서 사고 하나 딱 치자. 책임도 내가 져야 돼. 아무도 책임 안 질 거잖아. 어. 아까 친구가 무슨 얘기를 하냐면, 블리스는 음악하는 뮤지션이니까 가수가 콘서트를 하는데 뭐 암표 같은 게 너무 남발을 해가지고 나중에 그거 모든 화살은 뮤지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지만 그 암표를 발행했던 그 새끼들하고 문제지만, 그 작은 소규모 커뮤니티에서 벌어지는 일들이지만 일들이지만 그게 결국은 뮤지션한테 다 화살이 날라오지 않느냐. 그래서 블리스니가 참 좋아하는, 좋, 즐거운, 즐거워하는 일도 하고 있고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지만 간혹 네 선의가 어, 무시되고 그게 나쁘게 의, 할, 되고 있을 일들도 있으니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고 그 얘기를 내 친구 탁 얘기를 하더라고. 근데 내가 그 생각은 안 해봤어. 그래서 나름의 어떤 룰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아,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 오늘. 아무튼 그래. 그래서 이 자리를 빌려가지고 내가 뭐 어, 일단은 내 방송을 지켜봐 주시는 우리 이제 시청자들한테 너무 고맙지. 이제 첫 번째 너무 고맙고, 너무 고맙고, 어, 목적은 다 다르지만, 목적은 다 다르지만, 그래서 그냥 그런 거 있잖아. 우리가 내가 몇 번 얘기했는데 과유불급이라고. 이 과하면 넘친다고. 이게 과하면 넘쳐.
이해했잖아. 우리 얼마나 좋노? 한 백 일 한 번씩 만나가지고 파티도 하고 딱 보고 싶을 시기잖아. 한 백 일 정도 안 보고 맨날 우리는 방송을 통해서 맨날 얼굴 보지만 또 실제로 보는 거하고 다르잖아. 백 일 한 번씩 만나가지고 아 그리울 때쯤 되면 만나가지고 맥주도 한잔 먹고 얼마나 좋냐고. 근데 이게 과해지면 넘친다고. 이 넘쳤던 일들이 내가 목격하고 있는 것도 여러 개 있고, 그래 내가 눈치 못 챈 것도 분명히 많겠지. 그런 거를 좀 스스로 좀 자각을 좀 했으면 어떻겠느냐 싶은 거야. 오케이? 어. 그 얘기 하고 싶었어. 혹시 내 의도가 전달이 오롯이 됐나 모르겠다. 그리고 뭐 내가 늘 얘기하지만 우리 엄청 친하잖아, 그지? 엄청 친하잖아. 엄청 친하잖아. 그래서 그냥 막 우리 이제 모사 꾸민다 그러지. 모르게 뒤에서 막 이거 쪽팔리잖아. 그런 거 하지 말자고. 다 오픈돼 있고, 나야 맨날 오픈이 얼굴이 드러나가지고 어쩔 때는 방송 안 씻고 방송할 때도 있고, 뒤에서 그냥 뭔 행동을 할 때 어? 이거 씨발 블리스한테 존나 부끄러운 행동인데? 이런 거 하지 말자고. 나도 안 알고 그런 거. 나도 안 한다고. 그런 얘기가 좀 하고 싶었다. 하고 싶었고, 원체 또 씨, 너 진지한 거 막 이런 얘기 하는 거 싫어하고, 진지한 얘기는 학교에서 충분히 많이 하기 때문에 내가 지금 우리 시청자들하고 선생과 제자 사이로 만난 것도 아니고 그냥 오빠 동생, 형 동생 사이로 만난 거기 때문에 진지한 얘기는 어지간하면 학교 말고는 안 하고 싶어. 다들 성인이고 하니까. 어. 뭔 행동을 할 때, 어, 이거 씨, 우리 블리스티비의 부끄러운 행동이다. 지가 알잖아. 그럼 하지 말라고 그거. 음. 내가 이렇게 방송을 꾸준히 할 수 있는 거는 시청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야. 그래서 나는 늘 우리 시청자들한테 고마운 마음을 계속 갖고 있어. 가지고 있는데, 아, 이게 그냥 내가 너무 씨, 오지랖인가? 어, 너무 오지랖인가? 어, 그런 마음이 들 때면 하, 막 다 하기 싫어. 진짜 다 하기 싫거든. 남들하고 비교도 하기 싫고 비교하는 것 자체도 싫어하고 비교도 안 하지만, 봐. 일단 우리 방에서 얻은 성과로 만들어 볼까. 나는 우리 시청자들 덕분에, 물론 시간이 팔 개월이라는 시간이 흘렀지만 시청자들 보니까 한 천오백 명 늘었더라고. 구독자가. 많다면 많고 작다면 엄청 작은 수야. 어쨌든 내 꾸준함과 또 내, 내 방송의 진정성을 느끼고 봐줬던 우리 시청자들의 꾸준함이 모여갖고 만든 결과란 말이지. 너무 고마워, 고마운 일이고, 그리고 다른 또 타, 뭐 타로나 사주 보는 선생님들과는 다르게 나는 그 차이는 있다고 생각해. 그들은 오로지 돈을 벌기 위한 방송이라면, 아니 돈을 벌기 위해서 방송한 거 맞지, 맞는데 오로지 그 목적으로 방송을 하는 것이라면 다른 데는, 나는 그래도 우리 방에 내 방송을 보고 내가 하도 자극도 많이 주고 채찍들도 많이 하고 하니까 꼴에, 야 너희도 이 정도 방송 봤으면 돌대가리가 아닌 이상 너희도 자격증 딸 수 있는 거 아니냐면서 내가 채찍질도 하면서 하다 보니 시청자들이 한 여섯 일곱 명인가 자격증을 땄어. 이건 난 정말 성과라고 생각해. 그렇게 안 하잖아 다른 데는.
어, 이렇게 좋은 의도로 방송을 하고, 물론 나도 구독자도 늘고 뭐 용돈벌이도 되고 좋은 사람들도 만나고 좋지. 좋은데 이거를 너무 어, 지 개인적인 의도로만 가지고 어, 뒤에서 모사 꾸미고 얼굴 빨개지는 행동들은 안 하자 이거야. 하지 말자 이거야. 제발 부탁하건데. 오케이? 내가 또 나름의 이런 고충이 있다는 걸 좀 알아줬으면 하는 응석이기도 하고. 오케이? 어. 근데 난 늘 응원한다. 각자가 하는 일이 다르고 전문가, 전문 영역이 다르기 때문에 누구는 누구를 필요하고 누구는 누구를 필요하고 너무 그럴 수 있잖아. 그거 하라고 만든 오픈 채팅방이야. 어. 그런데 뭘 함에 있어서 얼굴이 빨개지는 행동들을 하지 말자 이거야. 오케이? 엄청 쉽다. 아, 뜨보라. 알지? 내 마음이 그렇다. 알았지? 내가 늘 얘기하잖아. 오래 좀 보자, 씨발, 진짜. 오래 좀 보자, 진 족같은 거 진짜. 예우, 씨발, 진짜. 오래 좀 보자, 오래 좀. 족같은 거 진짜. 어이구, 씨부랄 거 진짜. 욕 안 할래, 진짜.